권투선수 경력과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 덕에 여배우 중 단연 독보적인 체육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 이시영. 그녀의 피지컬을 한눈에 증명시키며 대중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작품이 있었으니 바로 2020년 12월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시리즈 스위트홈이다. 수많은 장면 중 거미 괴물을 피해 환풍구에서 벌이는 추격전 장면은 이시영의 등 근육이 선명히 드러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조명과 카메라 각도가 어느 정도 도움을 줬겠지만 낙엽처럼 갈라진 등 근육에 일반 시청자들은 물론 전문 트레이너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한다. 사실 이시영이 보여준 일명 낙엽 근육은 매체에서 언급했던 기립근이 아니라 근막 종류 중 하나인 흉요근막이다. 일반인에겐 찾아보기 힘들고 체지방률을 5% 미만으로 가져가는 극한의 다이어트가 필요한 보디빌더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데 아무리 근막이라지만 그런 극한의 다이어트를 이겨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존경을 사기도 했다. 이시영이 처음 권투를 접하게 된 것은 2010년 복싱을 주제로 하는 드라마에 캐스팅되면서부터다. 비록 드라마는 모종의 이유로 방영이 불발됐지만 복싱에 흥미를 느낀 이시영은 계속해서 트레이닝을 했다고 한다. 당시만 해도 그저 취미생활 정도로만 알고 있었지만 갑자기 2010년 11월 생활체육 복싱대회 50kg 이하급에서 우승을 차지했다는 기사가 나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이시영은 이에 그치지 않고 서울시 복싱대표 선발전에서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고 아마추어 복싱 실업팀인 인천시청에 입단하기도 했다. 2013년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여성배우 최초로 국가대표 선수가 되기도 했다. 하지만 국가대표로 큰 대회에 출전한 경력은 없으며 아쉽게도 습관성 어깨 탈구로 인해 2015년 6월부터 선수 생활을 은퇴했다고 알려졌다. 이시영은 7개월 만에 틱톡 팔로워 1000만 명을 돌파한 유명 틱토커다. 심지어 국내 여배우 중 최초로 1000만 명을 돌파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 할로윈 데이에 풀 착장을 하고 출근을 하는 모습부터 주방기구를 이용한 상황극 등을 주로 펼치며 병만미를 마음껏 발산한다. 주로 남자친구 역을 맡으면서 출연하는 안경남의 정체는 남편이 아니라 소속사 직원으로 추정된다고 한다. 한편 팔로워 1000만 명 넘으면 뭐 할 거야? 스카이다이빙 할까? 라는 질문에 미쳤어? 라고 답하고 바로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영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기도 했다. 이시영의 예능 프로 데뷔작은 우리 결혼했어요 이다. 실제 커플로 발전하기도 했던 전진과 부부 케미를 보여줬는데 현재 top tier 틱토커인 만큼 이때도 남다른 예능 재능을 선보이기도 했다. 특히 건강 주스를 만들어준다고 해놓고 마늘 한 주먹 넣어서 갈아줬다가 역으로 당하는 모습은 우결 역대급 레전드 영상으로 지금까지도 조회수를 꾸준히 올리고 있다. 한편 전진과는 2006년 6월에 열애 기사가 났는데 3개월 후에 여러가지 이유로 결별했다는 기사가 나 짧은 연애가 막을 내리기도 했다. 우리 결혼했어요 이후 이시영은 예능 천재답게 또 한 번의 레전드를 만들어냈다. 바로 2010년 뜨거운 형제들의 홍수현과 같이 출연해 아바타 소개팅에 여자 아바타로 출연한 것인데 시키는 지령마다 안 빼고 전부 뻔뻔하게 해내는 모습에 큰 화제가 됐다. 특히 남자 게스트의 이상형이 리액션 좋은 여자라고 하자 박명수의 지령에 마구 웃다가 갑자기 정색하는 모습을 보고 네티즌들이 조울증 걸린 거 아니냐? 역시 연기자 등의 반응을 보이며 폭소를 터뜨리기도 했다. 이시영은 엄청난 대식가다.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했을 당시 매니저와 함께 월남쌈 6인분과 삼겹살 5인분을 해치워버렸다. 매니저가 덩치가 큰 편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밀리지 않고 고기를 흡입하는 모습에 경이로움까지 느껴질 정도이다. 아무래도 운동을 사랑하고 아마추어 권투 선수까지 했던 경력 때문에 대사량이 높아서인지 식사량도 엄청나다고 한다. 2017년은 백종원의 3대 천왕에서 고정 MC로 활약하기도 했는데 이때도 물만한 고기처럼 신들린 젓가락 신공으로 음식들을 시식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호응을 얻기도 했다. 이시영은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 리버풀 FC의 팬으로 알려져 있다. 자신의 다음 팬카페에서 리버풀의 팬, 즉 콥스의 일원이라고 인증글을 올리기도 했으며 반려견 라라와 함께 리버풀 경기를 직관하고 싶다고 밝히기도 했다. 그런데 콥스들 사이에서 이시영에게 논란이 일어난 적이 있다. 바로 이시영이 FC 서울 직관을 갔을 때 리버풀이 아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프를 들고 있었기 때문이다. 워낙 리버풀과 맨유가 역사가 깊은 라이벌 관계이기도 해서 극성 콥스들이 배신감을 느끼기도 했다. 하지만 사실 당시는 박지성이 맨유에서 뛰고 있던 시절이라 팀을 가리지 않고 온 국민이 맨유를 응원했기 때문에 이해가 간다는 의견들도 많았다. 이시영은 2016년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가짜 사나이를 통해 버라이어티 부문 여자 신인상을 받게 된다. 당시 수상소감이 개념 발언이라 불리며 큰 호감을 사기도 했다. 군대를 일주일밖에 안 다녀왔는데 이 상을 받아서 죄송하지만 장병분들이 주는 상이라 생각하고 감사히 받겠다. 제일 예쁜 나이에 청춘을 바쳐 나라를 지킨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데 이번에 겪어보고 나니 당연한 게 아니라 정말 많은 희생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돼 감사함을 느꼈다 등의 발언으로 당시 여러 커뮤니티에 칭찬글이 쏟아지기도 했다. 영화계는 물론 예능계, 복싱계까지 접수한 배우계 십잡스 이시영, 스위트홈으로 큰 화제를 모으고 현재는 틱톡으로 대중들에게 예능감을 마구 뽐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예능, 드라마, 영화 모든 영역에서 멀티 엔터테이너로 활약해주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